<laughs> 그래.
AI 옹냥이 커버는 왜 뜨는데?
내가 많이 듣거든.
듣고 싶은 노래가 한 개도 없어. 어떻게 이렇게 랩밖에 없어? 이건 왜 있어?
뭐야 그게?
아이리 칸나 노래.
그 걔 노래 중 하나가 어 그래 그거. 그게 계속 나와. 왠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내가 그걸 찾아 들은 적은 없거든? 근데 어느 순간 맨날 나와. 근데 나쁘지 않아. <laughs>
선배, 마라탕 사주세요.
아, 내 알고리즘.
아니야, 여기 있는 것만 틀어놔. 아니야, 여기 있어.
아, 쇼츠.
오빠가 본 거라고 이미.
아니야.
이미 본 거야.
나 저거 침착맨 춤추는 거밖에 안 봤어.
<laughs> 여기 떴잖아, 근데 어쨌든.
탕탕 후르 후르 후르르르르.
그만해. 어디 이제 일 좀 해볼까? 두 개, 네 개, 네 개.
빠삐빠삐빠삐빠.
난 일하는데 둘이 왜 히히덕거려? 난 일하잖아. 왜 둘이 히히덕거려? 뭐 했는데 히히덕했어?
나중에 영상을 보면 알 거야.
너무해. 안 볼 수도 있어.
<laughs>
몇 개 필요한데?
글쎄.
그것도 모르는데 숫자를 왜 세? 왜 세는 거야? 아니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. 아니, 그러니까 아니 난 필요한 개수만큼 하려고 하나 해서 세고 있었는데 꼭 준 게 아니야, 오빠. <laughs> 왜 이렇게 의기소침해졌어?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이유가 아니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아니 왜 웃기만 해.
일단 앞에 박스는 100개 들어갈 것 같단 말이야.
나머지는 생각 안 해봤어.
아, 뭐, 알겠어.
한참 남았네.
세긴 해볼게. <laughs> 왜 웃은 거야, 아까?
너무 어이없다는 듯이 말해가지고.
<laughs> 뭐라 한 게 아니라.
뭐랑 그런 나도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웃겼어. <laughs>
좀 어이가 없긴 했어. 아니, 그럼 뭐 되는 거야?
왜? 안 됐네.
자유를 찾아 떠난대? 닭 못 찾았어?
아니 너
넣었어? 왜 그러고 있어?
내려가야지. 내려갈 엄두가 안 나서.
<laughs> 업어줄까? 점프하면 받아줄까?
아,
그래. 나만 믿어. 오, 와치야, 옷이야. 오, 농사꾼 쉽지 않네. 오, 고뱅이 다 나가겠다.
누가 그런 말을 써.
그건 뭐라 해?
고뱅이.
고뱅이 다 나가겠다. 젊음도 한때 해먹해보기? 해봐. <laughs>
발리산 해먹 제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
아저씨 리뷰어 같아. 오, 안 뒤집어지게 조심하라고. <laughs> 애벌레잖아. 애벌레잖아. 발리의 향이 느껴집니까? 일어나, 일해야 돼.
넌 꿈에서도 일을 해? 밀어줘.
밀어?
이게 무중력이지.
이게 우주인이지. 안 어지러워? 신기하다. 나무가 이렇게 휘는 거 아니야? 무거워갖고?
누워볼래?
응응, 무서워.
왜 무서워?
고꾸라지면 어떡해.
어떤 바보가 여기서 고꾸라져.
내가.
봐, 라떼도 올라오고 싶어서 왔잖아.
라떼 가볼래? 일로 와봐.
근데 올리면 저 발톱 꺼낼 것 같아. 그럼 내 몸이 다 찢기고 이것도 다 찢기고.
그런가?
응.
응. 그럼 내가 들어가 볼게.
어서 와.
아니, 오빠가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?
같이 웃는 거 아니었어?
오빠가 이렇게 누워봐.
우당탕 끊어지면은 개꿀잼인데.
옆으로 살짝만 가봐.
나 못 가. 여기 얼마나 넓은데.
<laughs> 오. <laughs> 바닥에 좀 닿는데? 아닌가? 오빠 신발인가?
이거 내려볼까? 혼자 1인용 즐겨볼래?
응응.
왜?
무서워.
안 무서워.
무서워.
대가리 안 깨져 이건.
대가리 깨져.
내가 일어나 볼게.
응. 아, 이거 바닥에 닿는 거 맞네.
어떻게 일어나지 이걸?
내가 밀어줄게. <laughs> 오빠 나가니까 바닥에 안 닿아. 으쌰. 아, 좋다. 밀어줘. 어,
어떤데?
못생겼잖아.
안 못생겼어.
못생겼. 이게 발리 냄새야?
<laughs>
좀 쿰쿰하네.
공장 냄새겠지? <laughs>
<laughs> 좀 발리 안 가고 싶어졌어. <laughs> 좀 쿰쿰한 발리 냄새인데? 여기서 책 읽으면 딱이겠다. 그지?
<laughs> 무슨 책을 읽고 계신가요?
책을 안 읽어서. <laughs> 엄마가 어렸을 때 사줬던 전집이요.
<laughs>
그거 엄마 비싸게 주고 샀는데 안 읽어서 죄송한 마음에 지금이라도 읽어요. 한국사 전집. 눈앞에 아른거린다.
이제 가보도록 할까요?
더 노는 거 아니었어요? 저희 일이 있어요?
우리 집 수의사가 화가 많이 났을 거야.
왜?
그냥 하는 소리야. <laughs>
닭이 집을 나가서? 어떻게 일어나?
근데 이거 잡아주고 있잖아. <laughs>
아니 그래도 뭔가 이게 지지가 돼야 될 거 아니야? <laughs>
내가 지지를 해주고 있잖아.
엉덩이를 잡아줄래?
어.
이거. <laughs> 이거 어떡해. 어떡해. 라떼! 왜 이렇게 목소리가 쉬었어? 아이고. 라떼 씻었어? 왜 이렇게 뽀송뽀송해. 이렇게 뽀송뽀송해. 우엑! 라떼 여기 벌레 너무 많은데 나가면 안 될까? 싫어.